안녕하세요, 가루입니다. 지금부터 서울대학교 전기정보공학부 학과에 대한 Q&A를 시작하겠습니다. 전기정보공학부는 전기과와 정보, 그러니까 컴퓨터공학과가 합쳐진 과로서 두 개의 과가 합쳐진 느낌인 만큼 배우는 것도 많고 갈 수 있는 길도 여러 개입니다. 이 질문을 들으면 일단 보통은 재미가 없죠. 당연히 재미없는데 전공에 들어가면 자기 적성에 맞는 게 있어서 조금 재밌을 수도 있어요. 근데 또 문제가 시험 공부를 하고 과제를 하고 또 너무 어려워지면 당연히 짜증나게 됩니다. 저희는 보통 테크라고 부르는데요. 총 3개의 테크가 있습니다. 컴퓨터 테크, 회로 테크, 전기 시스템 테크. 1, 2학년 때는 이런 세 가지 테크를 두루두루 배우는 편이고 3학년 때부터 자기가 갈 길을 정해서 그에 맞는 과목들을 듣습니다. 세상을 좀 바꾸고 싶다는 생각을 해서 막연하게 공대를 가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뭘 좋아하는지는 정확히 몰라서 그냥 최대한 다양한 분야를 다룰 수 있는 전기정보공학부에 입학을 했습니다. 아까 말한 테크별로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 회로 테크 같은 경우 회로 이론 및 실험, 그리고 전기 시스템 같은 경우 전기 시스템 선형대수 아니면 전자기학, 그리고 컴퓨터 테크 같은 경우 알고리즘이나 컴퓨터 조직론 등을 배웁니다. 과제는 이과에서 하는 <laughs> 과제랑 과제는 다 하는데 일단 기본 문제풀이부터 시작해서 논문 읽고 리뷰 쓰기, 실험보고서 쓰기, 코딩 과제 이런 것들 다 합니다. 저희 학번이 조금 개판이 났는데 160명 중에 10명만 여자입니다. 그래서 15대 1이고 저희 기수가 조금 심하고 보통은 한 7대 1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저희끼리 잘 놀아요. 세 가지 테크가 있다고 했는데 또 그 테크별로 설명을 드리면 컴퓨터 테크 같은 경우 개발자, 회로 테크 같은 경우 흔히 아는 대기업 삼성전자, 하이닉스에 들어갈 수가 있고 전기 시스템 같은 경우는 한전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분야 상관없이 교수나 대학원에 가서 연구원이 되는 건 당연히 다 가능합니다. 등록금은 300만 원이고 실험을 할 때 회로 기판 이런 거를 하는데 사실 학교에서 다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거의 쓸 일이 없습니다. 예. 학교에서는 전교 2등을 했고 내신으로는 1.08, 그리고 수능 때는 5개 틀렸습니다. 수시 지역균형 전형으로 왔습니다. 제가 막 정확히 알지는 못하지만 수시로는 내신 한 1.1에서 1.3 사이, 그리고 정시로는 수능 문제 5개에서 7개 정도 틀리면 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정확하진 않은데 일반고랑 특목자사고, 영재고, 과학고 이렇게 3개 봤을 때 1대 1대 2 정도입니다. 네, 선행학습은 저는 많이 했고요. <laughs> 중학교 때부터 쭉 했고 조금 필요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굉장히 지엽적인 질문이라서 되게 놀랐는데, 왜냐하면 전국에 전기정보공학부라는 데가 제가 알기로는 두 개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사실 이 고민을 한다는 거는 저희 학교나 그 다른 학교를 갈 정도의 성적을 가지고 있다는 뜻일 것 같은데, 결론적으로는 되게 좋은 선택이에요. 과목이 되게 많이 겹쳐서 복전 이런 것도 되게 쉽거든요. 그래서 좋은 선택인데, 아무래도 다른 것, 그러니까 컴퓨터 외에 전기 부분도 다르기 때문에 내가 완벽하게 컴퓨터 테크를 탈 거다, 이거를 정하기 전까지 1, 2학년 때까지는 다른 걸 배워야 돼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는데, 오히려 좋다고 생각하는 게 컴퓨터 외에 다른 거를 배우면서 그쪽으로 적성을 찾을 수도 있는 거니까 좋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영재고 과학고 애들이 확실히 잘해요. 왜냐하면 걔네들은 배우고 온 거기 때문에. 근데 2학년 때부터 상황이 조금씩 달라져요. 이제 걔네도 안 배운 게 나오기 시작하고 3학년 전공이 들어가면 아예 모르는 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1학년 때 학점을 내가 따고 싶다 그러면 조금 많이 힘들 수가 있어요. 그 갭 차이가 꽤 크기 때문에. 근데 2학년, 3학년이 들어가면서 오히려 편해질 수가 있다? 아무래도 제 과다 보니까 그냥 주관성이 조금 들어가서 어렵다고 생각이 좀 들어요. 근데 그때 통계 지표를 봐보니까 엄청 어려운 건 아니고 평균에서 조금 어려운 그런 정도였습니다. 컴공의 컴퓨터랑 전기의 컴퓨터가 살짝 다른데, 둘의 차이점은 뭐냐면 컴퓨터공학과는 소프트웨어에 조금 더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코딩, 한마디로 개발자 쪽에 조금 더 치중이 되어 있고, 전기정보공학부는 컴퓨터 하드웨어, 그러니까 컴퓨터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고 얘 운영체제, 뭐 윈도우 이런 것들을 배웁니다. 그 생기부를 얼마나 진심으로 적었느냐가 정말 중요해요. 사실 그걸 진심으로 적으면 말이 술술 나오거든요. 그 학교 다니면서 뭔가 내가 탐구하고 싶은 게 생겼다, 아니면 보고서를 쓰는데 이런 생각으로 썼다, 그런 것들을 잘 담아내면 면접 때 당연히 잘 나오고, 그리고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자기 목소리를 녹음을 해서 들어보세요. 그러면 굉장히 기분이 나쁠 거예요. 내가 왜 이런 목소리를 가지고 있지? 근데 그런 거 들으면서 발전시켜 나가다 보면은 조금만 연습해도 좋아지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 연습하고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기부를 에너지 관련해서 적어놨어요. 대체 에너지. 내가 전기과에 들어가서 이러이런 에너지들을 연구를 해서 대체 에너지를 개발을 하겠다, 이렇게 하셨는데 그 교수님이 그 에너지에 꽂히셔가지고 너가 지금 대체 에너지를 왜 못 쓰고 있는지 아느냐 뭐 그렇게 해가지고 저랑 좀 토론을 했었던 <laughs> 기억이 있습니다. 항상 문제를 풀 때도 그냥 이해하려는 습관을 가지시고 어떤 개념을 들었을 때 아, 이거는 왜 이렇게 될까, 그런 생각을 항상 가지면서 이해가 안 되는 거를 끝까지 파고드는 그런 학생이 오면 좋을 것 같고, 이제 아무래도 저희가 실험 같은 걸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거 좋아하는 친구들이 오면 좋긴 한데 오고 나서 보면 생각보다 별로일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저희가 막 탐구를 하는 게 아니라 이론으로 답을 다 구해요. 다 구해놓고 확인만 하고 보고서 쓰는데 또 절반은 시간 소요되고, 생각하는 것과는 다를 수 있지만 그래도 실험하는 거는 내 자체는 재밌기 때문에 실험 좋아하는 친구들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대학교 전기정보공학부에 대한 Q&A를 진행했는데요. 앞으로도 더 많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혹시 전기정보공학부에 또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안녕!